이사야 1장 1절부터 우리 9절 말씀까지, 1장 1절부터 9절 말씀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68쪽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자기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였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포도밭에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오늘 그 이사야의 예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원래 예언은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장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예언이 아니에요. 이 성경에서는 예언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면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래가 돼요. 현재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잖아요. 그러면 현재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선포된 현재의 말씀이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땅이 있으라 하시면 땅이 있었고, 새를 하나님이 새가 있으라 하니까 새가 생겼어요.
또 뭡니까? 물과 땅을 뭍을 나눴어요. 그랬더니 쫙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육지가 드러나고 바닷물을 한쪽으로 다 모이고 이렇게 해서 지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식물도 나게 하고 동물도 나게 하고 다 해서 하나님 육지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사람을 딱 빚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요, 현재인 것 같은데 미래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 지금 내가 이 시간 내게 은혜를 주세요 하지만 그 은혜의 말씀을 받으면 미래가 보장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예언이란 말은 곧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점쟁이들이나 예언이라고 하거든요. 그 사람들의 용어는 예언은 뭐냐면 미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다 틀려. 자기가 내일 죽을지도 몰라. 남 미래는 잘 맞춘다고 하면서 자신의 미래는 몰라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미래를 알 수 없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이 점장이들이 과거는 잘 맞출지 몰라도 장래의 일은 하나님이 딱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장래 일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말씀을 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장래가 보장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쓰고 그걸 암송하는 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다. 응? 깨닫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합니다. 어떤 말씀을 선포하냐면 이분은 1840년부터 420년 사이에 있어서 586년에 이스라엘 멸망하잖아요. 그죠? 586년에 이스라엘 멸망하고 그 다음에 720년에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586년에 남쪽 유다가 멸망하거든요. 이 기간 동안에 있었던 선지자예요. 그런데 선지자가 예언을 하는 게 뭐냐면 오늘 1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야, 너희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을 조금만 남겨놓고 다 잡아갈 거다. 예언을 해. 이게 예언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이 조금만 하나님이 남겨놓고 나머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잡아가겠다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최소 보통 200년 후에 이스라엘 일들을 이사야가 말씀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아, 저 거짓말쟁이다. 응? 그랬는데 정말 시간이 지나니까 그게 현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먼저 망합니다. 그래서 720년에 망하고 그 다음에 586년에 남쪽 유다가 또 하나님이 멸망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 멸망을 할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슬프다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 죄송한데 586하고 720하고 그거하고.
네. 보세요. <laughs> AD와 BC가 있는데 Before Christ니까 숫자가 클수록 오래된 역사고요. 숫자가 낮을수록 최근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720년이 먼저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거고, 그 다음에 586년에는 이제 남유다가 그 다음 멸망하고, 그 다음에 그 남유다가 멸망하고 70년 만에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회복되고 이스라엘이 돌아온 다음에 400년이 지난 다음에 누가 오시냐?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럼 그걸 이제 BC하고 AD 나눠지는, 지금 우리는 AD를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점점 커지면서 최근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탄생한 지 지금 올해가 2025년이 되는 겁니다. 역사 순서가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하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멸망할 것을 보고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사야는 뭐라 하냐면 첫 번째는 들으라는 거예요. 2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2절 보여주세요. 2절 먼저. 2절 시작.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내가 자식을 양육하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이스라엘을 양육하고 길러오시고 책임져 왔는데 이들이 나를 거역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3절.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거역하고 잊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뭐예요? 망하게 하신 겁니다. 4절 또 보여주세요. 4절. 자, 시작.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만홀히 여겼다는 말은 뭐냐면, 멀리 갔다는 말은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광야의 하나님이지 가나안 땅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농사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면 그 당시에는 모든 신들이 지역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걸 버렸다. 그래서 이 나라가 슬프고 슬프고 범죄한 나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라를 어떻게 했느냐. 7절 말씀 볼까요?
7절 시작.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여러분, 남유다를 하나님이 이렇게 뭐냐면 땅을 황폐하고 성읍을 불태워버리고, 거기 누가 살아요? 사람이 살잖아요. 근데 불났단 말이에요. 어떡합니까? 타 죽죠. 나오면 활로 쏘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얼마나 난리 난 거예요. 그리고 토지는 뭐예요? 이방, 즉 바벨론이 와서 다 뭐예요? 삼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멸망할 때 금이란 금은 다 가져갔어요. 성전 안에 있는 금 기명들 있잖아요. 그 물건 다 싹 다 뺏겼습니다. 하나님이 범죄는 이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건 회개해야지 다른 길이 없어요. 뭘 다른 걸로 감추고 뭐 다른 걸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퉁쳐가지고 살아남겠다. 꿈도 꾸지 말아야 됩니다. 죄악은 하나님 앞에 회개만이 살 길이에요. 회개하면 하나님 살려주거든요. 근데 회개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밑바닥같이 그냥 다 싹싹 긁어가지고 하나님이 징벌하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근데 이사야 같은 선지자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구절을 주신 거예요. 구절 말씀 봅시다. 구절. 자, 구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라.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멸망했냐면요, 거기가 막 이 온갖 죄악이 난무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늘에서 불이 쏟아졌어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갑자기 화산 폭발이 나가지고 불덩어리가 막 땅으로 막 쏟아지는 거예요. 거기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유황이 화산 폭발이 나면 거기에 뜨거운 마그마가 나오잖아요. 그 온 주변을 덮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 탑니다. 나만 할 게 없어요. 사람 다 죽습니다. 다 되죠. 지금 백두산이 지금까지는 폭발 안 했잖아요. 서서히 움직이고 있대요. 그러면 백두산에서 화산 폭발이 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깜깜한 밤이 6개월 정도 지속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화산재가 올라가가지고 태양을 가리기 때문에. 방독면 써야 돼. 방독면.
그리고 거기서 마그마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 북한이 거기서 핵실험 주로 했잖아요. 개마고원 그쪽에서. 그러면 아마 난리 날 겁니다. 근데 지금 정말 이게 굉장히 자연재해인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이 소돔과 고모라 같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는 않았어요. 생존자를 남겨놨어요. 조금 그루터기 하나님이 남겨놔요. 왜 그러냐면 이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지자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큼 남겨놓은 거예요. 그 중에 이스라엘 전체를 두고 회개하는 선지자 예레미야. 여러분 애가 지난주에 봤잖아요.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 내가 죄를 지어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서 하나님 내가 정말 잘못했다고. 그러면 하나님은 나가! 다시 들어오지 마! 이게 아니에요. 불쌍히 여겨가지고 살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세요. 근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죄를 지면 하나님부터 진노를 받으니까 벌 받겠지 생각하고 벌 받는 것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뭐냐면 죄를 저질러도요, 죄를 빠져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뭐냐면 회개라는 길이 있어요. 회개하고요, 돌이키면 돼요. 그리고 다시는 그 죄 가운데 빠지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룩하게 드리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오늘 본문처럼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시는 거예요. 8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뭐라고 얘기냐면 8절 보여주세요. 8절. 네, 자 시작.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밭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여러분 사람만 있으면 살 수 있어요? 먹을 게 있어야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참 은혜롭고 노하길 더디하신 하나님이에요. 회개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만 살려줄 뿐 아니라 내가 거기서 무언가 해야 되잖아요. 참외밭에 일해서 먹을 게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먹을 게 안 나오면 어떻게 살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먹을 게 나올 곳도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없습니다.
내가 비록 연약하고 또 부족해서 또는 넘어지기도 하고 또 죄를 짓기도 할 때가 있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죄를 깨닫고 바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면 하나님 살 길을 열어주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하냐? 누구만 남았잖아요? 롯만 남았잖아요? 롯하고 두 딸만 남았잖아요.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세 사람 다 멸망시킨 거예요. 회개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 가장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하루에 490번도 하나님 용서해 주셔요. 네? 490번도 용서해 주셔요. 하루에 490번 잘못할 수도 없는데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돌이키면 회개를 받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너희들 회개하면 하나님 돌이킬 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너희들 회개하면 70년 만에 돌아오게 할 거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다 포로 잡혀갔잖아요. 거기서 뭘 했냐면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가가지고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 유수라고 하는데 거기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 안에 보면 지금도 역사적 기념물이 남아있는 자기들 이스라엘 사람이 모여가지고 예배드린 장소가 남아있어요. 이스라엘 거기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회개한 그 회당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 모임 장소가 있어요. 지금도 역사적으로 남아있습니다. 그게 이제 점점 발전해가지고 아카데미가 되고 그거 아카데미가 발전해가지고 학교가 된 거예요. 학교가 되고 대학이 된 겁니다. 이게 학교의 기원이에요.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잡혀가지고 성경을 가르쳤어요. 너희도 우리가 왜 망했는지 아냐? 하나님 버렸기 때문이야. 하나님 잃어버렸기 때문이야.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기 때문에 우리가 망한 거야 하며 교육을 했거든. 젊은 세대들에게. 그리고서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들 다 죽는다. 인생 정말 세상 말로 막 끝납니다. 모르니까 그냥 저러는 거죠, 우리가. 근데 하나님을 찾으면 다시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그것도 기적같이 돌아오잖아요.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기적같이 딱 돌아와서 이스라엘이 <laughs> 성전 건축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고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은 미푸시고 이로서 우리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고 다시 살 길을 하나님이 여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며 이사야가 외쳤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늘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기억지 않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멸망하지만 그러나 회개하였더니 조금 남겨주시고 돌이키니 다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